큐레이터쉼의 역사소설 한반도의 전방후원분, 누구의 무덤인가. 이 소설은 한반도 남부에 위치한 전방후원분에 대한 가설을 바탕으로 합니다. 시대적 배경 육 세기 중엽, 백제와 야마토의 교류가 활발했던 시기. 백제는 선진 문물을 야마토에 전파하고 야마토는 백제와 군사적 연대를 통해 신라와 고구려를 견제하려 한다. 일본 열도에서는 거대한 전방후원분이 점차 소형화되는 추세를 보이며 일부 야마토의 유력자들은 백제로 이주하여 그곳에 터전을 마련하기도 한다. 일. 첫 만남, 다른 하늘 아래 같은 숨결. 나라 분지나의 량번디의 해 질 녘, 노을이 아스카페니아 땅을 황금빛으로 물들이고 있었다. 얼마 전 완성된 새로운 절의 금당, 지붕 위로 백제에서 가져온 금빛 치미鴟尾가 석양을 받아 신비롭게 빛났다. 그 아래 백제의 장인 아리는 마지막 점검을 하며 흐르는 땀을 닦았다. 그의 나이 스물다섯, 백제에서도 촉망받는 공예가였으나 야마토의 낯선 바람은 때때로 그를 외롭게 했다.
백제의 솜씨는 과연 하늘이 내린 듯합니다.
부드러운 야마토의 말씨에 아리가 돌아보았다. 비단옷을 곱게 차려입은 앳된 여인이 수줍은 듯 미소를 머금고 서 있었다. 사키였다. 이 지역 호족 오에노 오미다 시옹천의 딸로 새로운 문물에 관심이 많아 자주 절 공사 현장을 기웃거리곤 했다.
과찬이십니다, 아가씨. 그저 손이 익숙할 따름입니다.
아리는 서툰 야마토 말로 답했다. 그의 눈에는 사키의 맑은 눈동자가 담겼다. 그 속에는 낯선 이방인에 대한 경계심보다는 순수한 호기심이 반짝였다. 사키는 아리가 만든 작은 금동 장식품들을 신기한 듯 바라보았다.
이토록 작은 것에 어찌 이리 세밀한 숨결을 불어넣을 수 있는지요. 야마토의 투박한 멋과는 또 다른 아름다움입니다.
그날 이후 사키는 종종 아리를 찾아왔다. 때로는 잘 익은 복숭아를 건네기도 하고 때로는 야마토의 노래를 흥얼거리기도 했다. 아리는 그녀에게 백제의 글자를 가르쳐주고 별자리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서로의 언어는 서툴렀지만 눈빛과 몸짓으로 전해지는 마음은 따뜻했다. 사키의 집안은 대대로 거대한 전방후원분을 조성해온 가문이었다. 그녀는 야마토의 힘과 역사가 담긴 그 거대한 무덤들이 자랑스러웠지만 한편으로는 그 안에 갇힌 듯한 답답함도 느꼈다. 아리가 들려주는 백제의 자유로운 이야기와 섬세한 문화는 그녀에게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었다. 이. 흔들리는 마음, 피어나는 사랑. 시간이 흘러 계절이 바뀌었다. 아리는 야마토의 겨울 추위에 익숙해졌고 사키는 더듬거리지만 제법 백제의 말을 구사하게 되었다. 둘 사이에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선 감정이 싹트고 있었다. 어느 눈 내리는 밤, 아리는 사키의 집 근처 작은 언덕에서 그녀를 기다렸다. 며칠 후면 백제로 돌아갈 사절단 일정이 잡혔기 때문이었다. 그의 손에는 작은 상자가 들려 있었다.
사키 아가씨.
하얀 눈송이처럼 사키가 나타났다. 그녀의 뺨은 추위와 설렘으로 붉게 상기되어 있었다.
기다렸습니다, 아리님.
아리는 말없이 상자를 열었다. 그 안에는 백제의 푸른 비취로 만든 작은 새 모양의 노리개가 들어있었다.
백제에서는 이 새가 좋은 소식을 물어다 준다고 믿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가늘게 떨렸다.
아가씨께도 늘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사키는 떨리는 손으로 노리개를 받았다. 차가운 비취의 감촉이 심장까지 전해지는 듯했다. 그녀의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아름답습니다. 아리님의 마음처럼요.
그 순간 사키는 더 이상 감정을 숨길 수 없음을 깨달았다. 그녀는 아리의 품에 와락 안겼다.
가지 마십시오, 아리님. 제 곁에 제 곁에 있어 주십시오.
아리는 놀랐지만 이내 그녀를 부드럽게 감싸 안았다. 차가운 밤 공기 속에서 두 사람의 심장 소리가 하나처럼 울렸다. 국경도 신분도 다른 문화도 그 순간만큼은 아무런 장애가 되지 못했다. 그의 입술이 그녀의 이마에 그리고 젖은 눈가에 닿았다. 야마토의 여인과 백제의 남자는 그렇게 서로의 체온을 나누며 긴 밤을 함께했다. 그들의 사랑은 금지된 것이었지만 그래서 더욱 애틋하고 강렬했다. 삼.
거대한 무덤, 새로운 약속. 야마토 조정은 백제와의 동맹을 더욱 공고히 하고자 했다. 신라와 고구려의 남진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백제의 선진 문물과 군사적 지원이 절실했다. 그 일환으로 야마토의 몇몇 유력 호족들이 백제로 건너가 교류를 확대하고 일종의 연합전선을 구축하는 방안이 논의되었다. 사키의 아버지 오오에노 오미도 그중 하나였다. 그는 백제의 발달된 농업 기술과 제철 기술에 깊은 관심을 보였고 가문의 일부를 이끌고 백제의 남쪽 땅, 지금의 전라도 지역으로 이주할 결심을 굳혔다. 사키에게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이었지만 한편으로는 아리와 함께할 수 있다는 희망이 샘솟았다. 아리는 사절단의 임무를 마치고 이미 백제로 돌아간 후였다.
아버지, 저도 함께 가겠습니다.
사키의 단호한 말에 오오에노 오미는 딸의 눈빛에서 심상치 않은 기운을 읽었다. 그는 딸이 백제의 장인과 마음을 나누고 있음을 어렴풋이 짐작하고 있었지만 이 정도로 강한 의지를 보일 줄은 몰랐다. 백제 땅은 낯설고 험할 것이다. 내가 감당하기 어려울 수 있다.
견딜 수 있습니다. 아니, 견뎌야 합니다. 그곳에 제 마음이 있으니까요.
결국 오오에노 오미는 딸의 고집을 꺾지 못했다. 그는 한숨을 내쉬었지만 한편으로는 딸의 용기가 대견하기도 했다. 어쩌면 이 아이가 두 나라를 잇는 새로운 가교가 될 수도 있으리라. 몇 달 후 사키는 수많은 가솔과 기술자들을 이끌고 긴 항해 끝에 백제의 사비성에 도착했다. 그리고 그곳에서 꿈에 그리던 아리와 재회했다. 아리는 이제 백제 조정에서도 인정받는 장인이 되어 있었다. 그들은 백제왕으로부터 하사받은 남쪽의 풍요로운 땅에 새로운 터전을 마련했다. 사키의 가문은 야마토에서 가져온 농기구와 종자를 백제의 것과 접목시켜 농업 생산력을 높였고 아리는 그곳에서 야마토에서 온 기술자들과 함께 새로운 철기 공방을 열었다. 시간이 흘러 오에노 오미가 세상을 떠났다. 사키는 아버지를 위해 무덤을 조성하기로 했다. 야마토의 전통 방식인 전방후원분 형태로 만들고 싶었지만 백제 땅에 거대한 무덤을 만드는 것은 여러모로 부담스러웠다. 또한 당시 야마토에서도 전방후원분은 점차 소형화되는 추세였다. 아리는 사키의 마음을 읽었다.
아가씨 아니 부인. 아버님의 무덤은 우리가 함께 만들어요. 야마토의 정신을 담되 이 땅 백제의 숨결도 함께 어우러지도록 합시다.
그렇게 그들은 전방후원분의 형태를 따르되 야마토 본토의 것보다는 아담하지만 정교한 무덤을 조성하기 시작했다. 그것은 두 문화가 만나 하나가 되는 상징과도 같았다. 오늘날 전라도 지역에 남아있는 몇몇 전방후원분들은 어쩌면 그들처럼 바다를 건너온 야마토인들이 남긴 흔적일지도 몰랐다. 그 무덤들은 야마토 본토의 거대한 고분들보다 작았지만 그 안에는 더 절절한 사연과 두 나라를 잇는 사랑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 터였다. 사. 바람 속에 새겨진 이름. 사키는 종종 완성된 아버지의 무덤을 찾아 아리와 함께 거닐었다. 무덤 주위에는 백제의 들꽃과 야마토의 풀들이 함께 자라고 있었다.
이곳에 잠든 아버님은 외롭지 않으실 거예요. 백제의 바람과 야마토의 햇살이 함께하니까요.
사키가 아리의 어깨에 기대며 속삭였다. 아리는 그런 사키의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쓸어 넘겼다.
우리 아이들도 이 무덤을 보며 자라겠지요. 그리고 먼 훗날 사람들은 이 작은 무덤을 보며 두 나라가 얼마나 가까웠는지 이야기할지도 모릅니다.
그들의 사랑은 국경을 넘었고 문화를 섞었으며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비록 역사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백제는 신라에 의해 무너지고 야마토는 새로운 국가로 변모해갔지만 아리와 사키처럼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는 바람결에 실려 오늘날까지 전해져 오는 듯했다. 그들이 함께 만든 작은 전방후원분 위로 오늘도 남쪽에서 불어온 따뜻한 바람이 백제의 하늘과 야마토의 땅에서 가져온 흙냄새를 실어 나르고 있었다. 그 바람 속에는 서로의 이름을 애틋하게 부르는 연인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섞여 있는 듯했다. 사랑은 거대한 무덤보다 강하고 역사의 격랑보다 오래도록 살아남아 그렇게 전설이 되어가고 있었다.